솔직히 헤어 사출색 너무 구려. 아니, 헤어뿐만이 아니지. 전체적으로 사출색이 참 구리다. 무작정 부품을 커팅했더니 어디가 왼쪽이고 어디가 오른쪽인지 구분할 방법이 없어졌다. 크, 큰일이다. 프로모션 사진을 보고 루루체나 티아샤 같은 축소 체형일 거라 생각했는데, 응? 완성하고 보니까 이거
얍. 안젤라로 입은 내상을 치유해보자. 두 손바닥 안에 어, 어, 어. 두 손바닥 안에 드는 상콤한 크기. 패키지의 높이도 매우 하찮아 보이지만 안젤라 따위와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의 조립감을 선사할 거다. 이 성의 없는 색분할은 여전히 별로지만. 아, 이건 스탠드인가? 반다이가 삼십 엠에스에 스탠드를 넣어줘? 해가 서쪽에서 뜨겠는데 이거? 왼쪽을 쳐다보고 있는 첫 번째 얼굴, 윙크를 날리고 있는 두 번째 얼굴, 평범한 표정의 세 번째 얼굴. 이 파츠만 눈동자 색이 다르다. 왜지? 반다이답게 설명서는 리플렛 형식이긴 한데 어우 길어. 나 지금 힐링 중인 거 맞아? 아무리 힐링이라도 할 말은 해야겠다. 솔직히 헤어 사출색 너무 구려. 아니, 헤어뿐만이 아니지. 전체적으로 사출색이 참 구리다. 에휴. 표정 후보는 이렇게 두 개로 좁혔는데 붉은 눈동자인가 눈동자인가.
음, 푸른
역시 푸른 눈 쪽이 좋겠어. 비키고. 이놈의 정수리 구멍은 삼십 엠에스 시리즈 최대 패착이라 믿어 의심치 않는다. 또 퍼티랑 시멘트로 메꿔버릴까. 뒷머리에 레이어가 상당히 많아진 걸 보니 반다이도 대충 만들어 대충 내 심사는 아닌가 보다 싶었다. 하긴 슈퍼 후미나도 진심이긴 했겠지. 어쨌든 정수리 구멍이나 좀 없앴으면. 사실 이 촌스러운 사출색과 조합 덕에 알카 카르티는 스킵하려 했었다. 하지만 메가미 빨간 모자의 배송이 이렇게까지 delay 될 줄은 몰랐고 막상 빨간 모자가 도착했더니 서브 카메라의 배터리가 운명하셨다. 여기에 이제 안젤라의 그지 같은 완성도가 얹어지니 이런 비상사태를 때울 수 있는 건 삼십 엠에스 뿐이다 라는 생각이었다.
아,
어쨌거나 저쨌거나 조립감은 참 좋거든. 상체의 좌우 움직임은 딱 요 정도.
앞,
앞뒤 반경도 고만고만하다. 그래도 맥없이 움직이는 안젤라보다야 훨씬 낫다. 골반은 분절되어 있지만 움직이지 못하니까 갱 패스. 아참, 어쨌든 목가동 체크도 빠질 수 없지. 확실히 팔과 다리는 그 크기와 구조에 비해 동원되는 런나가 참 많다. 무작정 부품을 커팅했더니 어디가 왼쪽이고 어디가 오른쪽인지 구분할 방법이 없어졌다. 크, 큰일이다. 설명서가 있어도 팔다리를 거꾸로 조립하는 나란 인간. 하지만 프라모델 조립에만 약 이 년 정도의 시간을 들였다. 심지어 가끔은 간단한 수준의 도색까지 하고 있지. 지금의 나라면, 프라모델에 이 년이란 시간을 투자한 지금의 나라면 이런 어려움도 충분히 헤쳐나갈 수 있을... 어? 오른쪽 전환 꼬라지가 왜 이래 이거?
좌, 야,
좌우가 멀쩡하니까 앞뒤를 바꿔? 에라이.
샤밥 두비두바 두비두비두밥 리뷰하자. 이젠 없으면 이상할 것 같은 어깨의 볼 디스크. 그런데 이렇게 백팔십 도씩이나 움직일 필요가 있는 걸까? 에이 뭐 어때? 상완 분절 확인했고 오랜만에 만나는 싱글 조인트의 팔꿈치. 더블 조인트보다 가동은 못하지만 이런 심플함이 좋을 때가 있지. 손목도 반다이답게 스무스 스무스. 안젤라의 샤프심 조인트와 비교하면 이런 안정성 어디 없다. 언제쯤 허벅지 분절 없는 걸프라를 만날 수 있을까? 오, 스킨색. 이 당연한 걸. 아유. 다리 앞에 플러그는 역시나 싫지만 다른 곳에서 좀 재미진 걸 봐버렸다. 나중에 해볼지도. 더블 조인트의 무릎 관절. 하지만 유연성은 코토킷에 미치지 못하지. 삼십 엠에스도 허벅지 뒤쪽에 공간을 줘보면 아마 자존심이 상하겠지. 손목만큼이나 잘 움직이는 발목. 하지만 좌우로 비트는 건 좀 약해 보인다. 그냥 위아래 움직임만 줘야지. 프로모션 사진을 보고 루루체나 티아샤 같은 축소 체형일 거라 생각했는데, 음? 완성하고 보니까 이건 리세타네? 그러고 보니 어깨와 골반의 비율이 만화 작법서에서 많이 봤던 그런 비율이다. 어릴 때부터 만화 속에서 꾸준히 봐왔던 굉장히 친근한 비율이랄까? 아참, 그리고 마해변! 노란색의 리세타 앞머리가 첨부된 것으로 알카 카르티는 리세타의 일호치임이 확정되었다. 이왕 일호치로 만들 거 배색 좀 더 이쁘게 해주지. 이것으로 조립 끝! 알카카르티의 서브기어에 집중하느라 몰랐는데 막상 조립해보니 머리띠 정도를 제외하곤 무장도 리세타와 동일한 형태였다. 역시 리세타 일호치. 까먹었던 팔무장을 꺼내볼까? 얍, 그럼 다시 사라져볼... 아, 아니, 패널라인이라도 그려볼까? 앞머리 형태 좀 다른 거 빼면 결국 리세타의 일호치일 뿐이지만 개인적으로 리세타의 완성도가 제일 높다고 생각하기에 딱히 불만은 없다. 물론 이럴 바에야 리세타를 재구매하는 게 더 낫겠지. 알카카르티와 서브기어가 가진 단조로움은 좀 나쁘게 말하면 에스디 건담 히어로즈 시리즈를 대하는 느낌과 비슷하다. 도색 등의 후가공을 하기 전까지는 완성된 느낌이 들지 않는 그런 거. 거기다 데칼도 없고. 거기다 아무리 서브기어라지만 너무 일직선으로 뻗어버리는 모습에서 균형이 안 맞는 기묘한 느낌이 좀 있다. 그러니 스탠드가 들어있는 거겠지만. 다른 제품보다 구천 원이나 더 비싼 키트인 만큼 추가된 서브기어와 기타 더미 파츠를 이용 다양한 연출을 할 수 있다. 그렇다고 사족보행 모드가 괜찮아 보인다는 말은 아니다. 차라리 파워수트 형식이었다면 어땠을까 싶은 느낌.
색분할이 있었으면 또 다른 느낌이었을까 싶기도 하다. 불행인지 다행인지 남는 지 공삼 옵션 body parts가 있어 소체에 적용해봤는데 리세타 기반의 옵션 파츠라 그런가 알카카르티에게 장착해도 이질감은 없었다. 대신 넥 쪽에 부착되는 부품을 약간 가공해야 했다. 삼십 엠에스 특유의 단조로운 색분할과 유독 어딘가 촌스러워 보이는 배색, 사족보행 서브 유닛이 주는 기괴한 비주얼에 사실 큰 기대 없었던 키트이었는데 다양한 옵션의 존재로 의외로 괜찮은 키트이 아닐까 생각했다. 그리고 바디 옵션 파츠는 필수였다. 선택이 아니었다. 어.